어떻게 해서 만드시게 됐을까요?
그러니까 저희가 원래 처음에는 저희가 한과 공장으로 시작을 했고요.
네네네.
한과의 일종인 생강 평강을 만들다가 생강이 너무 좋아가지고 생강 갖고 이제 평강을 팔다 보니까 맛은 있는데 호불호가 있고 좀 먹기가 불편하다는 얘기가 많아가지고 어떻게 하면 생강을 조금 사람 소비자들이 좀 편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나온 제품이 이 제품이기도 하고요.
네. 네. 네.
사실 한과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시행착오를 많이 겪어가지고 조금 많이 어려웠었거든요. 그래서 한과가 이제 보면은 시즌성이 있고 부피가 크고 객단가가 낮은 그런 제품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만드는데 손은 많이 가는데 돈은 많이 안 되고, 기존에 또 한과 잘 하시는 분들 틈에서 이렇게 제가 살아남기가 좀 쉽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사람 손 많이 안 가고 대량 생산할 수 있고 객단가 높은 제품들 고민하다 보니까 이 제품이 나오게 됐어요. 생강 제품이.
생강은 근데 사람들이 진짜 그렇거든요. 생강이 몸에 좋은 건 아는데 잘 먹기가 애들한테 먹기도 막 매워하면서.
그쵸. 그쵸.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아이들, 그러니까 우유 타서, 그러니까 그걸 시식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네.
그랬더니 아이들이 너무 잘 먹는 거예요.
아, 우유에다.
네, 생강 라떼, 진저 라떼라고 이제 뜨거운 물에 타면은 진한데 우유에 타면 굉장히 부드러운 진저 라떼가 돼요.
네.
그러니까 아이들이 약간 바나나 우유 같은 느낌으로 우유보다 훨씬 맛있는 거예요. 달달하기도 하면서 약간 매운맛도 있고. 그래서 엄마들은 생강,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생강 좋은 건 다 아시잖아요.
네.
또 아이들이 먹으니까 신기해서 사주시는 거죠. 이제 그렇게 해서 많이 입소문이 나가지고 저희가 조금 젊은 층들, 그다음에 온라인에서도 그 수요들이 일어났고요. 그다음에 백화점에서도 시음하면서 그런 제품들이 이제 생강 제품이 많이 팔리기 시작했죠.
그럼 대표님이 이 제품을 개발하신 거예요? 아, 그치.
개발했다기보다는요.
생강 제품 뭔가 다.
그러니까 뭐 매실청, 오미자청 같은 이런 생강청 제품인데, 그래서 저희가 한 근 7, 8년, 그 10년 가까이 이제 7, 8년 정도 됐거든요.
<laughs> 네.
이 제품만 한 가지만 만들었어요.
아, 생강만 한 게 7, 8년 되셨어요?
생강만. 네, 네,
네. 그래도 뭔가, 아, 이게 먹었을 때 그 매운맛을 완전 죽이면 생강이 아닌 것 같고.
네. 그쵸. 근데 저희 거는 뜨거운 물에 타면 매워요. 뜨거운 물에 타면은 많이 진하고요. 근데 안 진해서가 아니고 우유가 그 매운맛을 상쇄를 시켜가지고 부드러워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도 이제 매운 거 안 좋아하시는 분, 나이 드신 분들 중에서도 매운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우유에 타서 많이 드시고요. 이제 또 하나는 저희가 그 요리하실 때 편하게 쓰세요.
그죠.
한식에 불고기라든지 뭐 제육볶음, 뭐 갈비찜 이런 데 다 생강이 들어가거든요. 설탕도 들어가고. 그래서 생강에 설탕 안 넣고 저희 거 제품 한 스푼 이렇게 딱 넣으면은 고기도 부드러워지고 비린내도 잡아주고 막 그런 역할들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김치 하실 때 한 통씩 구웠다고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고, 오히려 제가 판매를 하다 보니까 저희 게 제품이 싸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요리하실 때 쓰시는 분들이 대량으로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여담이지만 나 혼자 산다에 김민경 요리할 때 저희 제품을 그 오징어 볶음 하는데 넣는 게 방송에 나왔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저도 못 봤는데 나중에 지인들이 보내주셔가지고 봤어요.
어, 아.
네, 그래서 요리하시는데 그렇게 활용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이거 처음에 제품 개발, 그러니까 제품을 그래도 뭔가 이 노하우가 있을 거잖아요?
근데 그때, 네, 노하우가 저희는 이제 딱 만드는 과정만 보면 굉장히 심플하고 간단하거든요.
네.
근데 그 이제 어떤 시점에 생강을 어떻게 넣고 얼마만큼 끓이다가 어느 시점에 뭐 설탕을 넣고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노하우더라고요.
그러면은 사실 생강즙이라고 해야지 되나? 이걸 우리도 그냥 일반 사람들도 그냥 만들 수 있잖아요.
네. 그쵸.
매실청 만들듯이.
그쵸. 그렇죠.
근데 그것보다 여기 있는 이 제품은 뭔가 다른.
네. 다르다기보다는 오히려 그 방식에 거의 비슷한 제품이어서 더 저희 제품을 찾아주시는 것 같거든요. 집에서 슈롬에 짜가지고 똑같은 방식으로 끓여서 만들어 분들 계세요.
네.
근데 오히려 그런 분들이 저희 더 고객님이세요. 자기가 만들긴 힘든데 자기가 만든 맛하고 비슷하다고. 그래서 아, 제대로 정직하게 만들었구나. 그래서 더 저희 걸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아, 그렇지.
네.
그 시중에서 그렇지.
수제 방식. 네.
시중에서 산 건 뭔가 산 맛이고, 사 먹는 맛이고, 아, 직접 해 먹는 맛이 난다는 거네.
네. 네. 그쵸. 그쵸. 네. 네. 근데 했는데 직접 내가 해서 먹는 것보다 값도 더 싸고 오히려 더 편하고, 그러니까 저희 거 만들어 보신 분들이 더 사시는 거죠.
<laughs> 맞아. 시간이 낭비.
비싸도 그 값을 값어치를 아시는 거죠.
그렇죠.
네.
귀찮고 힘들고 한데.
네. 네.
저도 개인적으로 꼭 사거든요.
네.
이게 진짜 요리에도 활용되고, 그 음료로도 쓰이니까 이런 게 하나쯤은 있게 마련이.
그쵸. 맞아요. 냉장고에 하나씩은 넣어놓으면 굉장히 편해요.
네.
그 다음에 한식 보면은 생강을 썰어서 넣으면은 그 맛이 생강 씹었을 때는 아직 맛이 골고루 음식이 안 배거든요. 근데 액상이니까 금방 음식에 조금만 넣어도 진한 맛이 나고, 이제 조금은 넣었지만 안은 생강은 많이 들어간 거죠. 실제로는 생강을 짜서 액만 들어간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뭐 요리사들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쓰시고요. 카페들에서 저희 납품을 많이 하고 있어요.
카페에서요?
네.
카페에서는 차를.
차를, 네, 생강차로 하거나 생강 라떼 두 가지 다. 그러니까 그 카페 그 특성에 따라서 저희 걸 활용하는 방법이 틀리더라고요. 어떤 데들은 우유 그 생강 따뜻하게 해가지고 저희 거 넣고 시나몬 약간 얹어가지고 이렇게 따뜻하게 생강차로 파신 데도 있고, 또 여름에 시원하게 우유에다가 타서 하시는 데도 있고, 그다음에 어떤 분들은 탄산수 섞어서 차게 드시면 맛있다는 분들도 계시고요. 다양하게 좀 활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한 가지만으로 한 5년 그농부 타이틀 걸고 지금 판매를 했더니 제법 단골들이 있고요. 사실은 저희도 코로나 때문에 사실 많이 힘든 상황이긴 한데 그래도 잘 버티고 있는 중이죠.
그러면 판매는 어떻게 다 그냥 온라인으로만 해가지고 해요?
저희가
직원은 어떻게?
태생적으로는 백화점, 롯데백화점에서 제일 이제 출발을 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게 어떻게 그렇게 줄으셨어요?
그게 조금 운이 좀 맞아가지고 저희가 6차 산업 인증을 받았을 때 그때 6차 산업 협회가 있었거든요.
<laughs> 아, 쉽지 않았어요.
경남 6차 산업 협회.
네.
거기랑 롯데백화점이랑 MOU가 맺어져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경남의 업체들 중에서 이제 시범적으로 몇 개 업체가 와가지고 판매도 하고 이렇게 팀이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도태된 데들은 도태되고 살아남은 데들은 살아남고 하면서 저희는 대표적으로 이제 백화점 그쪽 멤버 중에서 살아남은 업체 중에, 그쵸.
아, 그거로 꾸준히 그러면 계약이 되신 거네.
그쵸. 그래서 백화점이, 롯데백화점이 전국에 많이 있잖아요.
네.
특히 그 중에서도 이제 창원, 그다음에 부산, 그다음에 울산, 요쪽으로 주로 많이 판매를 했고요.
네.
그쪽에서 저희가 기반을 많이 잡았어요. 우연치 않게 온라인 시작한 것도 처음부터 저희가 하려고 한 게 아니고, 백화점은 이제 팝업으로 다니니까 다 드신 분들이 재주문할 데가 없는 거예요.
아, 그쵸, 그쵸.
그리고 전화로 하시다가 그 전화 받기도 저도 힘들어가지고 인터넷 사이트를 만든 거죠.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댓글들도 굉장히 무슨 제가 돈 들여서 쓴, 알바 쓴 것처럼 댓글들이 굉장히 정성껏 이렇게 올려주시더라고요.
그게
그게 기반이 많이 됐고, 그러면서 온라인하고 이제 비중이 7대 3 정도로 이제 넘어왔어요. 백화점이 7이면 온라인이 3. 근데 이제 백화점이 확 죽어버리면서 그나마 저희는 이게 살아 있어가지고 이걸로 이제 광고하고 하면서 지금은 이제 거의 반대로 온라인이 7이고 백화점 이제 8대 2 정도까지도 지금 바뀐 상황이거든요.
아.
그래도 저희는 온라인은 코로나 끝나면은 무조건 해야 된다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저희 같은 제품은 시식을 해야 팔리는 제품인데 시식이 아예 막혀버리니까 굉장히 좀 판매하기 힘들어졌거든요. 거의 한 10분의 3 정도로 줄어버리더라고요. 하루 매출이 100만 원이었으면 30만 원으로 줄어버리더라고요. 백화점에 나가도.
그래도 다행이다, 그죠?
그쵸.
이렇게.
그리고 이제 온라인 같은 경우는 벤더들을 통해서 파는 것도 비중이 있지만 또 저희가 직접 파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이제 마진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죠. 조금 덜 팔아도 영업이익률이라든지 수익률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 좋은 부분이 있는데, 근데 조금 이제 오프라인이 죽으면서 온라인도 정체되는 경향은 분명히 있어요. 또 온라인에 엄청나게 경쟁자들이 많이 생겼거든요. 그럼 가격 경쟁을 해야 되다 보니까 좀 옛날에 막 재밌었던 때보다는 조금 더 치열해졌죠, 많이.
그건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직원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런 이제 매출의 차이가 생기면 조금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조금 애로점은 있는데 잘 이제 지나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 5년 정도 하셨으면 정말 재구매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겠네요?
거의 한 7, 80, 70%는 재구매 고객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꾸준히.
저희는 이제 그냥 시그니처처럼 5병 하면 얼마, 그냥 딱 단골 고객들은 그게 돼 있어요. 그럼 5병 보내줘요. 그냥 그러면은 그 다음에 딱 해서 주소 원래 있던 데다가 보내드리고, 그리고 그런 분들이 또 선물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저희가 지금은 안 가는데 도곡동 타워팰리스 아시죠?
네.
그 밑에 보면 신세계 SSG 그 슈퍼마켓 같은 게 있는데, 그 컨셉이 뭐냐면 백화점 지하 식품 매장을 아파트 밑에다가 갖다 놓은 거예요.
네. 네네.
그러니까 조금 고급 슈퍼거든요. 근데 저희가 거기서 아예 한 칸을 내줘가지고 저희 코너가 있었어요.
아, 예. 그농부 코너가요?
그러면 네네.
오.
그러니까 저희가 뭐 항상 상주하는 건 아니지만 가면 항상 제일 좋은 자리에 놔주던 자리가 있어서 나중에 사진 보여드릴 건데, 그때 거기서 팔았을 때 도곡동에서 그렇게 단골 고객들 많이 잡았어요.
네.
그리고 지금도 타워팰리스로 택배가 많이 가고요. 그분들이 큰 손님이에요. 그래서 그분들도 뭐 돈이 많으니까 쉽게 돈을 쓸 것 같지만 더 깐깐하고 더 이제 치밀하게 제품들 하나하나 보실 때 깐깐하게 보시거든요.
그렇겠죠.
근데 그런 분들이 나중에는 딱 저희 단골이 되는 순간은 가격이 뭐 다 필요 없어요. 그냥 무조건 그렇게 되더라고요.
가지고.
예, 예. 그런 고객들도 제법 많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창원하고 도곡동 잠실 롯데백화점에서 저희가 팔았어가지고 그렇게 단골 고객들이 많고 거기서 이제 퍼져나갔고, 그다음에 고양시 스타필드하고 하남시 스타필드 여기서도 오랫동안 팔았거든요.
네.
그런 데서도 단골이 많고요. 그러니까 대부분은 오프라인 먹다가 온라인 넘어와가지고 계속 먹고 있어, 이런 분들이 거의 다수죠. 그다음에 카페. 카페들도 그냥 저희 거 사갖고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제가 전화해가지고 카페는 납품가로 드립니다 해가지고 저희 고객으로 다 거래처로 잡은 거고.
카페는 어디 전국에 다 있어요?
전국에 다 있죠. 예, 예, 예.
<gasps> 오.
오늘도 뭐 카페는 보통 10병, 큰 카페들 말고 10병, 5병 이렇게 나가고요.